안녕하세요. 실시간 길어 다다다다 달려온 다로입니다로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 모버쇼입니다. 재밌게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아, 괜찮아요. 저는 다이소에서 필요한 거 사기로 했어요. 아, 그게 이거 여기 계신 분들이랑 유리님한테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사실 산타는 없어요. 산타는 엄마 아빠랍니다. 아하하, 여러분, 이건 저의 몰카였어요. 하하, 산타 할아버지는 실제로 계신답니다. 아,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는 마법을 할 수 있으셔서 원하고 필요한 걸 척척 주신답니다. 그래도 부모님께도 필요한 걸 말씀드리세요. 부모님도 아시는 게 좋으니까요. 아하하, 죄송해요. 어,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그리고 저희 초면인데요. 어, 네? 진짜 산타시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음, 저는 아직 없어요. 설이 안녕. 그럴까? 나도 심심한데. 오키, 열한 시까지 오기. 어, 안녕. 근데 뭐 타고 가? 그래. 좋아, 가자. 줄이 열 시간 대기? 설이야, 딴 거부터 타자. 설이야, 어떡해? 어쩔 수 없지. 한 개만 타고 가자. 뭐 탈까? 음, 나 무서운 거 못하긴 하는데 그래. 어차피 한 번은 타야 되지.
재밌다. 우와, 재밌었당. 이제 집 가자. 아, 가는 길에 뭐 먹을까? 네, 버전이 좀 크흠. 그럼 티엠아이 해볼게요. 일단 지금은 오전 열한 시 삼십팔 분이고요. 편집일 당일이 크리스마스입니다. 하루 만에 칠 분 편집하는 거 정말 어렵네요. <laughs> 그리고 진짜 열심히 했는데도 반밖에 편집을 못했다는 게 약간 절망스럽네요. 하하하, 뭐 그래도 편집이 좋아서 괜찮아요. 아, 그리고 내일 최저 영하 십일 도래요. 저는 학교 걸어서 가는데 큰일 났... 아, 아무튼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그럼 다음 버전으로 슝슝. 우와, 학예회 진짜 오랜만이다. 어, 나둔댕 같이 할래? 저희가 부를 곡은 소라님의 다람쥐와 도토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야, 우리 대박이다. 오, 조항 십 분 안에 놀이터로 나오기. 안녕하세요. 음, 저는 트리피자 한 조각이요. 네. 감사합니다.
오, 그래? 그럼 나도. 오, 맛있다. 그러게. 다 먹었지? 계산하자. 저희 계산할게요. 얼마예요? 여기요. 안녕히 계세요. 일단 지금은 오후 두 시 사십육 분입니다. 오늘 편집 진짜 공들여서 했는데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헤. 크리스마스를 학교 안 가서 너무 행복하네요. 빨리 방학하면 좋겠어요. 방학에 다이어트 브이로그 올릴 거예요. 근데 방학에 하는 거고 업로드 시간은 모르겠네요. 아마 영상이 길 테니까 사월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아, 그럼 추위 조심하시고 안녕히 가세요.